아까 그 위에 악수하는 거랑 얘들아 굉장히 유사한 문제야. 자, 얘들아, 백이십 리터가 들어있는 수도, 어, 뭐시야, 수조, 어, 수족관이 있는데 삼분의 일을 퍼내고 삼십 리터의 물을 새로 넣는 거야. 계속 얘들아 똑같은 과정이 반복되는 거 맞니? 사실 점화식이라는 게 얘들아 사실 계속 얘들아 똑같은 과정이 반복되는 식을 우리가 점화식이라고 해. 니네, 니네 그냥 일상처럼 일어난다, 뭐 밥을 먹는다, 학교에 간다, 창규에 온다, 인스타를 좀 한다, 잔다, 또 일어난다, 뭐 밥을 계속 똑같이 돌지 않니 얘들아? 이게 마찬가지 아니야? 삼분의 일을 뺀다, 삼십 리터 넣는다, 삼분의 일을 뺀다, 삼십 리터 넣는다. 자, 이 짓을 해서 엔 일이 지났다 치자. 그러면 분명히 이 수족관에는 에이엔이라는 양의 물이 있을 거야. 여기서 한 번만 더, 한 번의 시행만 더 해주면 에이엔 플러스 일을 구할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괜찮니? 삼분의 일을 빼낸 다음에, 빼내면 남아있는 물은 에이엔의 몇 배가 남아있어? 삼분의 이 배가 남아있을 거 아니야. 이거 괜찮니? 나한테 삼분의 일을 거기 가져갔으니까 삼분의 이가 남아있고 거기에다가 삼십을 더해준 게 에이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지금 되는 거란 말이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에이원은 쉬운 게, 아 이게 초기값이잖아 얘들아. 그거 한 번 시행하면 삼분의 일 퍼내. 그럼 사십 리터 퍼냈으니까 팔십 남았지. 근데 팔십에다 삼십 받았으니까 에이원은 몇인 거야? 백십인 거 정도는 쉽게 나오지 않겠니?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요런 점화식.